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여왕은 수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다. 솔로몬은 여왕이 묻는 온갖 물음에 척척 대답하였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이 온갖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가 지은 궁전을 두루 살펴보고 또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이 둘러앉은 모습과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종들과 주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여왕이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나의 나라에서 이미 들었지만 와서 보니 과연 들은 소문이 모두 사실입니다. 내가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 소문을 믿지 않았는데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보니 오히려 내가 들은 소문은 사실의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혜와, 지혜와 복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임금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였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서도 다시는 받아, 더 받아본 일이 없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솔로몬이 성전도 건축하고 이스라엘이 강대해져서 주변 나라 그리고 멀리 떨어진 나라까지 그 솔로몬에 대한 소문, 이스라엘에 대한, 대한 소문이 난 것을 배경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중 이 스바라고 하는 나라의 여왕이 직접 그 소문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솔로몬을 찾아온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스바라고 하는 나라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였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잘 알지 못합니다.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아라비아 반도 서남쪽 끝에 위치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데 아마 그렇게 되면 지금의 예멘이 될 것으로 간주가 된다는 것이죠. 이 스바의 초기 역사에 관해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솔로몬이 통치할 당시에 이 스바는 서남 아라비아와 북아프리카에서 막강하고 그리고 또 부유한 나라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미 강대하고 잘 살고 있는 그 나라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의 부흥의 소문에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들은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하여서 솔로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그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이에 솔로몬은 모든 그 스바 여왕의 질문에 다 하나도 빠짐없이 대답을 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여왕이 묻는 온갖 물음에 척척 대답하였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이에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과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이 사실임을 깨닫고 놀라게 되었으며 솔로몬의 궁전과 그리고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거기서 드리는 번제물, 뭐 신하들이 입는 제복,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보면서 감탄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 그 솔로몬에게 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본문의 사건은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들에게 하나의 도전을 제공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것은 사실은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왕으로서 가보고 싶다. 직접 만나보고 싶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내가 배워보고 싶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이 생겼기 때문에 먼 거리를 개의치 않고 솔로몬을 만나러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와서 보고 내가 들었었던 소문보다 더 멋지고 더 아름답고 더 지혜로운 모습의 왕과 신하들과 성전과 그 나라, 그것들을 보고서 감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들, 그리고 신앙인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아름다운 소문, 좋은 소문, 세상의 지혜나 사람의 지혜가 아닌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소문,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아름다운 사랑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쁨이 넘쳐나는 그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소문, 그러한 소문이 우리 신앙인들을 통해서 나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신앙인들의 그 세상 사람들과의 다른 모습, 그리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용서할 수 없는데도 용서하고, 그리고 긍휼과 사랑을 베풀면서 겸손함과 온유함을 잃지 않아, 않아 버리는 그 신앙인들의 모습, 그 모습을 가지고 신앙인들이 살아갈 때 다른 이들이 호기심을 가지지 않, 않겠나라고 하는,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호기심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은 누군가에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삶인가? 지금 나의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과연 하나님을 궁금해할까? 스바의 여왕처럼 결국엔 하나님을 감탄하고 그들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까? 우리는 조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기억해 봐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진정으로 전하는 복음은 말로만 전하는 복음이 아닌 삶의 모습으로 전하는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랐습니다. 과연 그들은 그분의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던 것일까? 단순히 그분이 말씀으로 전하신 가르침 때문일까? 물론 예수님의 말씀에 강력한 힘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과 또 그 말씀과 일치하는 삶의 모양, 그분의 삶의 모습, 그것이 더 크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 것이고 그분을 따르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하겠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하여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게 준비를 해 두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이신 그 삶의 모습, 또 그분의 가르침과 십자가, 그리고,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면서 세상이 보일 수 없는 사랑, 인내, 용서, 섬김, 평강, 그 모습이 점점 우리들의 삶 가운데 쌓아져 나아가시기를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의 호기심을 사고 그들이 하나님께 감탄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그들 역시도 같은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품어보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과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을 감탄하고 인정한 것처럼 우리 개인의 삶과 여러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없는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평화가 우리에게 가득하여 우리의 삶 자체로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시옵시고 그 삶으로 이 땅을 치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우릴 사용하소서.